어느 시집을 통해서 제가 너무 아름다운 시어를 발견해서 그때부터 작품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작년 8월에 한 50작품을 해가지고 제가 약글어때라는 책을 냈는데 그 책 출판사 대표님께서 그걸 보시더니 이거 2쇄에 넣자 그랬는데 제가 아는 장학사님이 계셔서 보여드렸더니 일산에요. 제주에서 지금 얼마나 제주어 살리기를 애쓰고 홍보도 하고 아이들한테 학교 교과목에도 집어넣고 애를 쓰는데 그래서 어머 그럼 나 거기서 교육청에서 전시하고 싶어요. 그랬어. 일선에서도 제가 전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교육청님을 교육감님을 만나게 했어요. 27일 날 12월 27일 날 만나서 전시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주어를 저는 많이 알리고 싶고 저는 제주어를 너무 외국어보다도 더 사랑하고 더 감칠맛도 있고 내용도 재밌고 표현력도 너무 쉬멍놀멍 이런 거 얼마나 재밌어요. 그래서 이거를 작품을 하고 싶은데 마침 이제 아이들 교육적인 목적에서 학교의 급훈이라든지 교훈이라든지 슬로건이라든지 시라든지 그런 아름다운 시를 작품으로 하고 싶은데 그래서 교육청에다 말씀을 드렸더니 단체 메일로 해가지고 원하는 학교에서 그걸 다 써서 이제 끝나면은 다 학교에서 가져가요. 저는 서울에 한 개도 안 가져가요. 그리고 제가 쓰고 싶은 작품이 있는데 그게 한 50여 점 되는데 이 작업을 할 때 비용이 좀 들잖아요. 제가 여행 가려고 항상 얼마 정도는 가지고 있는데 그걸로라도 하겠다. 근데 이제 예산 필요 없습니다. 제가 그랬어요. 교육청에다. 예산 필요 없습니다. 제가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동안에 지인들한테 글씨를 많이 써드렸어요. 돌에다도 새기고 작품도 주고 간판도 써주고 다 그분들이 내가 이런 거 한다니까 그냥 십시일반으로 후원금을 주셔가지고 그 돈으로 지금 이거를 다 비용을 충당하고 있어요. 대관료는 안 들었죠? 막 주셔가지고. 그래서 학교 아이들이 이 글을 보고 제주어가 재학생, 또 졸업생, 또 다니는 입학생 다 이걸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이게 효과가 좋겠다 해서 학교에 글씨를 써주기로. 그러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서관 그렇게 해서 하게 됐습니다.